안녕하십니까? 한국미스도요 측정 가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캘리퍼스의 사용 전과 후의 기본 점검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캘리퍼스의 각 부위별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단의 측정자 부분을 외측용 조, 상단을 내측용 조라고 합니다. 중심이 되는 자 부분을 어미자라고 하고 좌우로 움직이는 슬라이더 부분의 하단 눈금을 아들자라고 부릅니다. 버니어라고도 부르죠. 캘리퍼스는 일반적으로 외측과 내측 측정 말고도 단차와 깊이 측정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내측용 조와 제일 왼쪽의 기준면을 이용하면 단차 측정이 가능합니다. 반대쪽, 제일 오른쪽의 기준면과 슬라이더를 움직였을 때 나오는 이 depth bar를 이용하면 말 그대로 depth, 깊이 측정이 가능합니다. 슬라이더의 위쪽에는 고정 나사가 있어서 슬라이더가 움직이지 않도록 clamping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측정 범위가 백오십 밀리미터인 캘리퍼스를 예시로 함께 사전 점검해 볼까요? 먼저 절삭분이나 먼지 등이 있을 수가 있으니 전체를 깨끗한 천으로 닦아냅니다. 슬라이더를 천천히 움직이면서 측정 범위 전체에 걸쳐 걸림이 있지는 않은지, 작동이 균일한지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측정면과 기준점을 확인합니다. 기준점은 어미자의 영 눈금과 아들자의 영 눈금이 서로 일직선으로 일치하면 됩니다. 측정면을 확인할 때는 조명이 필요한데요. 조명을 비춰봤을 때 외측 측정면은 빛의 틈새가 보이지 않아야 하고, 내측 측정면은 빛의 틈새가 희미한 일직선으로 보여야 정상입니다.
그럼 측정을 다 하신 후의 관리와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용 후에는 각 부분에 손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방청 처리를 하는 등 전체를 청소합니다. 그리고 외측용 조를 맞닿게 보관하지 마시고 간격을 영 점 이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띄어서 보관합니다. 고정나사를 조여놓고 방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정나사는 해제하여 보관합니다. 고온 고습한 장소나 먼지가 많고 오일 미스트가 많은 장소에서의 보관은 반드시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실제 사용 방법과 사용 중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